안녕하십니까. 땅 사고 건물 사고 부자되고의 땅사고티비 임동성입니다. 오늘은 김포 한강 단독주택용지 그 입찰 공고 나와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어, 입찰 공고가 몇 번 좀 나왔고요. 음, 여기 김포 한강 신도시가 굉장히 좀 오래됐죠. 그리고 또 수정 공고가 몇 번 좀 나왔네요. 원래 이제 또 미분양 낸 거, 원래 이제 주거택 용지가 굉장히 좀 늦게 개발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김포 한강 신도시가 크기 때문에 미분양 나왔던 거 다시 또 좀 나온 것 같아요. 어, 주거 전용입니다. 주거 전용. 어, 평수가 커서 평수가 더 큰 거죠. 어, 구, 구억이 다 되네요. 십억 가까이 취득세 하면 십억이 넘는다고 봐도 될 것 같고요. 예, 장기동에 있는 거 좀 적은 게, 예, 한 이제 오억 팔천구백짜리 있고요. 여기 점포주택용지가 뭐 한 육억 좀 뭐 오억 칠천 뭐 이 정도 된 게 된 금액이 있네요. 오월 삼십일에서 삼십일일 입찰 보증금하고 청약 신청하고요. 삼십일일 날 발표합니다. 어, 장기동에 저 나와져 있는 것은 도시지원시설입니다. 도시지원시설 준주거 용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김포 한강신도시 단독 이십팔 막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음, 텃밭용으로 되어져 있고 단독 표기되어졌습니다. 굉장히 좀 크게, 에, 크게 되어졌네요. 땅 면적이 사백, 사백 제곱이니까 백이십일 평, 음, 굉장히 좀 크게 되어 있죠. 운양동입니다. 운양동. 마, 마산동의 점포주택 용지는 일 층에 상가 놓고, 음, 사업하실 분 여기 뭐 괜찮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해서 입찰 공고가 뭐 나와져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여기 입찰 참여하셔 가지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근데 현장 한번 가보시고 이렇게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어, 그냥 정보 제공만 해드리고요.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심지들은 아파트들은 잘 들어섰고요. 프리미엄도 많이 올라갔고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미분양 난 거 다시 계속 또 순차적으로 내놓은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건폐율은 뭐 보통 주택용지 같은 경우는 어, 건폐율 오십에 백 이렇게 될 거고요. 어, 그 점포주택은 육십에 백팔십 이렇게 될 겁니다. 그리고 분할로 보통 이 년 분할 보통 이렇게 많이 좀 해드리는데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다시 한 것을 더 찾아보시고 현장 봐보시고 해보시기 바랍니다. 음, 이상 간단하게 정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네이버 카페 빛가람혁신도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카페지기이고요. 어, 아, 카페 에, 활동하고 있는 카페 부동산입니다. 아, 나주혁신도시에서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상가, 토지, 예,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어, 삼성화재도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상가 통해서, 어, 임대차 매매하신 다음에, 어, 화재보험 같이 가입하시면, 어, 중개수수료 절반 정도 할인해 드립니다. 아, 그리고, 어, 삼성화재의 그 의료실비, 어, 운전자 보험, 자동차 보험, 화재보험, 적금, 치아보험, 연금보험, 상해보험, 어, 통합보험, 자녀보험, 간병보험, 당뇨보험, 어, 이런 것도 모두 한꺼번에 취급하고 있습니다. 어, 보험을 또 가입하게 되시면, 음, 또 이렇게 저를 통해서 상가 이렇게 임대차 내시고 하시면, 어, 네이버 카페 빛가람혁신도시 카페에 홍보를 해드리고요. 유튜브에도 이렇게 홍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 행사를 해서 여러분의 매장에 손님들이 찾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물론 이벤트 비용은, 어, 제가 부담해 드립니다. 저를 통해서 많은 사업 같이 윈윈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